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깜짝이야. 뭔 일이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완료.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안 좋은 일인가요?
라켓 레이저 축농기를 작동시켜보자고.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이동한다.
계속하세요. 예. 후방 지원 대기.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네. 갑니다. 네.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전투투와 배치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부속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리? 뭐라고요? 잘 못 들어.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해 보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무인기 소환.
무슨 일이죠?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당신과 같은 팀이라 기쁘군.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방어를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특급 배달 하나 보내줄게. 자, 낙하기가 간다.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멈추지 마십시오.
이 지역은 전부 정리했어. 적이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안 좋은 일인가요?
방어드론 가동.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질근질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천상석 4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방어드론을 태울 때가 왔군. 방어드론 활성화.
그래, 이런 싸움에도 익숙해지는 것 같아. 정말이야.